오늘도 새로운 하루입니다. 말씀이 당신을 하나님과 그분의 뜻으로 또 생명의 길로 이끄실 것을 믿습니다. 형제 자매님들의 삶을 축복합니다. 잠시라도 오늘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분과 함께, 주님과 함께 행하는 그 하루를 보내기를 또 하나님 그렇게 살게 해주세요. 간구하며 오늘을 살아가면은 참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분 앞에 경외함으로 서십시오라는 제목을 가지고 욥기 42장 1절에서 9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지혜 문학을 묵상하기 시작했는데 지혜 문학 가운데 지금 욥기를 다룹니다. 욥기의 내용은, 핵심적인 내용은 우리 삶 가운데 고통을 허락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사람의 인생에는 분명히 여러 종류의 고통이 존재합니다. 그것을 아니야, 아니야. 하나님 계신데 어떻게 고통이 있을 수 있어? 그런 부정적인 어떤 경험들이 어떻게 있을 수 있어? 우리는 이렇게 거부하려고, 신앙 안에서도 거부하는 그런 우리의 마음을 보게 되는데 욥기는 그럴 수 없다. 그런데 또 욥기는 그런 책도 아닙니다. 그럼 그 고통의 문제, 고통이 있는데 그걸 단순히 어떻게 하면 빨리 해결법, 없애는 법, 소거법 뭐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책도 아닙니다. 이 긴 이 욥기란 책은 아주 긴 시간 욥이 고통하고 거기서 고뇌하는 내용이 쭉 나오고 결론 부분에 가서야 그것이 아주 짧게 해소가 되는 이 긴 고통의 과정을 보여주거든요. 그러니까 이 고통을 매우 진지하게 성경이 다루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단순히 빨리 해결 이게 아니라요. 그래서 이 우리 삶에 또 찾아오는 이 고통의 문제들, 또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의 고통의 문제들을 성경이 아주 진지하게 다루고 직면하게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인생의 일부인 이 고통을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우리가 인내하고 받아들일까, 이 태도를 우리로 가르쳐주는 또 책이 욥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고통이 존재한다고, 이 세상에 고통이 존재한다고 하나님은 없다라고 성급하게 결론 내리는 사람들이 있고 또 믿음에서 떠나는 분들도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계시고 고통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안에서 이 고통, 우리가 해석하고 그 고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또 붙들고 사는 것, 이것들을 이 방향, 삶의 방향을 가르쳐주고 있는 책이 욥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가볍게 세상의 고통, 어두움은 없는 것처럼 막 밝게만 사는 것이 이 신앙인들의 태도는 아니라는 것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욥기, 이 긴 고통 가운데는 또 한 가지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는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이 욥이라는 주인공을 위로하겠다고. 이 욥이 엄청난 고통을 당하거든요. 자녀를 잃고 재산을 잃고 건강을 잃고 엄청난 이 처참한 상황 가운데 빠지는데요. 또 엄청나게 자녀도 많고 부자였다가 한순간에 이런 고통 속으로, 나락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들을 그 욥에게 와서 이제 위로를 해주겠다고 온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명단을 공개하자면 엘리바스, 빌닷, 소발, 엘리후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욥의 친구들이라고 하는 이들이 온 거죠. 그러면서 일주일 동안은 가만히 이렇게 욥 곁에서 등도 두드려주고 아이고 참 같이 한숨 쉬어주고 이렇게 했는데, 일주일이 지나고 욥이 하나님 어찌 저한테 이럴 수 있습니까? 막 하나님한테 대드는 것 같이 느껴지니까 이 욥이 이거 태도가 좀 잘못됐어. 좀 가르쳐줘야겠어 하면서 자기 나름의 신학, 하나님에 대한 생각들을 이들이 막 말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신학은 인과응보 신학이죠. 그래도 네가 이렇게 된 데는 이유가 있지 않겠니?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랴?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욥이 괴롭습니까? 안 그래도 괴로운데 네가 잘못해서 뭔가 이건데 네 왜 인정 안 하냐? 이런 식으로 위로랍시고 또 가르침이랍시고 이제 하니까 욥은 아니다. 너희들은 지금 이 고통의 이유를 너희들은 모른다. 이러면서 너희들은 돌팔이들이야. 쓸모없는 의원, 쓸모없는 의사고 너희들은 돌팔이 의사 선생들이야. 너희들은 재난을 주는 지혜자야. 네가 막 지혜라고 말하는데 하나도 지혜가 아니고 내 마음을 괴롭게 하는 엉터리 지혜일 뿐이야. 또 너희들은 날 위로하러 왔다 했지. 너희들의 위로가 날 오히려 괴롭히고 있으니 너희들은 헛된 위로자야 라고 막 손가락질하면서 서로 싸웁니다. 하나님께서 나중에는 욥의 편을 들어주십니다. 그들은 우매함을, 그들이 우매했음을, 하나님을 몰랐음을, 하나님의 이름을 막 말했지만 전혀 하나님을 몰랐음을 이렇게 지적하면서 욥의 손을 들어주게 됩니다.
우리가 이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을 들먹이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또 말씀을 가지고 성경을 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위로하려고 하고 지혜를 주려고 하고 그를 고치려고 할 때가 참 많은데 우리는 엉터리 위로자가 될 때가 너무나 많고요. 고쳐주려고 하는데 엉터리로 고치는 돌팔이가 될 때가 참 많고요. 지혜를 주려고 왔다고 하는데 욥의 친구들처럼 우매함만 뽐내고 쓸데없는 말만 하고 갈 때가 우리도 얼마나 많은지 돌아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욥기를 보면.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되는 줄을 배우게 되는 거죠. 진짜 위로자, 진짜 지혜자, 진짜 치유자. 그 하나님께 이 내 친구를 하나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있을 때 또 하나님께서 너가 위로자가 되라 하고 보내시면 좀 가만히 그 사람과 함께 있어주면 됩니다. 그 사람 이야기를 어쩌면 그 신음하는 소리들을 들어주기가 쉽지 않겠지만 들어주는 것. 근데요, 우리가 또 이게 성경을 보면서 아, 위로자가 된다는 게 이렇게 함께 있어주고 들어주기만 하면요, 답을 내가 뭐 준 게 아닌데 자기 혼자 이렇게 막 한탄하고 막 고민하고 고뇌하고 들어주는데 스스로 답을 찾거든요. 그리고 어느 순간 하나님이 그 마음에 역사하셔서 다시 때가 되면 치유하고 회복되는 그 시간들을 또 주시거든요. 이거를 신뢰하고 우리가 그냥 있어주고 들어주는 사역을 참 해야 될 때가 많은데 우리는 딱 들어주다가 아, 참지 못하겠는데 내가 한마디 해줘야겠어. 난 너보다 지혜로우니까. <laughs> 이런 우리가 사람이 될 때가 너무 많다는 거. 제가 참 그런 사람이라는 거를 돌아보게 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 아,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정말 진정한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위로자가 되고 지혜자가 되고 치유자가 될 수 있는지, 또 먼저 그 하나님을 내가 신뢰할 수 있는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우리가 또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욥의 편에 들으셨지만 욥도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읽은 42장의 이 말씀들은 보여줘요. 욥이 회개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알 수 없는 고통, 알 수 없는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막 자기의 슬픔, 자기를 막 비관하고 자기 연민에 빠져서 하나님께 따졌던 그가 하나님 이러시면 안 되죠. 막 자기가 하나님이 되었던 그가 하나님의 알 수 없는 신비로 운행되는 우주를 보게 되고 그 가운데 그보다 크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서게 되면서 할 말을 탁 잃어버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그 많은 말을 막 쏟아내던 욥이 이제 하나님 앞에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제가 함부로 지껄였습니다, 하나님. 하고 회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라는 유명한 욥기의 결론부 고백을 하게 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누군가에 대해서 무엇에 대해서 듣고 정보를 듣고 아 그건 이렇대 뭐뭐 어바웃 그것에 대하여 이제 말하는 거, 이거는 참 쉽고요, 깊은 경험이 아닙니다. 근데요, 실제로 우리가 누군가나 무엇에 대해서 막 말하다가 마주쳐요. 예를 들어서 옛날에 누가 막 연예인 누가 예쁘대 했는데 저희 그 온양 어디 뭐 화장품 가게에 그 연예인 사인회가 온 거예요. 그분을 실제로 본인들이 진짜 이게 눈으로 진짜 본 거죠. 할 말을 잃는 거죠. 진짜 사람이 아니무이다 하면서 너무 아름답고 너무 이쁘고 막 이야기하는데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거죠. 이런 것처럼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 경험을 욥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외함의 경험이죠. 그리고 정말 뭐 스위스 뭐 말도 안 되는 그 숨이 막히는 광경들을 우리가 막 아 거기는 에메랄드 빛 뭐 이런 거에서 듣고 말하다가 실제로 가서 보면은 그냥 할 말을 잃는 거죠. 근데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렇게 주님 앞에 서는 경험, 주님을 눈으로 보는 경험을 우리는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뭐 어디서 주워 들은 거를 우리가 막 말하고 쉽게 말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오늘 이 아침에 그런 우매한 나의 생각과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우리가 막 많은 말들을 좀 멈추고 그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앞에 그냥 서는 거죠. 내가 무엇을 아는 것이 먼저 중요한 게 아니라요, 그 앞에 서는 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면 하나님 앞에 먼저 서야 된다는 거죠. 경외함으로. 그럴 때 드디어 우리는 겸손한 태도로 하나님 제게 알려주십시오. 하나님 제게 알려주십시오. 저는 주님을 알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러면서 욥처럼 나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아침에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배우려고 노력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려고요. 내가 그냥 성경을 정보로 대하고 내가 막 뭔가를 알겠다 이게 아니라 성경 앞에 서서 하나님 여기 계시죠? 하고 잠깐만 1분만 생각하다 보면 갑자기 소름이 돋아요. 하나님 여기 계신데 하나님 거룩하신 분이구나. 이게 막 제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소름이 돋아요. 압도당하고 경외함이 막 찾아와요. 이걸 제가 이 경험을 매일 하려고 노력을 해요. 왜냐하면 그래야 그제서야 제가 막 설교자라고 목회자라고 막 하나님에 대해서 떠들던 그 말들을 조금 놓게 되고 정말 제 착각들을 좀 놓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워지고 겸손해져요. 아우, 내가 부끄러워라. 그냥 회개가 돼요. 그분 앞에 설 때. 그래서 참 그분 앞에 서는 시간이 매일매일 필요한 존재가 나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욥의 회개, 그것은 하나님 앞에 서서 그분을 경외함으로 그 앞에 압도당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시간을 꼭 가지시는 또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서나 주님의 크심과 상상할 수 없는 깊음, 당신의 지혜, 당신의 거룩함, 그 앞에 섭니다. 그 개념이 아니라 그 하나님 앞에 섭니다. 경이로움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세상 만물을 보면서도 이게 하나님 만드신 것이구나. 두렵고 떨림으로 또 설레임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앞에 부끄러운 나의 지혜, 나의 말들, 나의 모습들을 회개하면서 겸손히 우리의 영혼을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도 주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를 구합니다. 오늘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제 생각에는 이러저러 해야 했던 일들을 주님은 어떻게 하기 원하시는지 가르쳐 주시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대로 살아온 시절이 너무나 강한 우리를 주님 뜻대로 순종하는 길로 훈련하고 연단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과 결정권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앞에 경외함으로 섭니다. 인생의 주인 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